오늘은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특강 시리즈에 대한 획기적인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도 고삼 학생들 마지막 수능 대비와 내신 대비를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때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쏟아붓습니다. 때로는 과하다라고 생각할 만큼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쏟아붓는데, 그 중에서가 저희 연합의 우수한 편집팀과 함께 엄청나게 효율적이고 전략적인 자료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해요. 오늘 이 패키지는 여러분들께 한 번에 모든 것들을 끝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 꼭 제 설명 들어보시고 이 패키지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해는요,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올바른 책 시리즈를 전부 다 묶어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패키지로 피디에프 파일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피디에프 파일을 판매할 때 권당 삼만 원에 판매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총 이십일만 원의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것을 합리적인 비용 십만 원으로 만들어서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것과 함께 얹어서 드리고자 합니다. 구성을 소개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올바른 책 수능특강과 수능 완성까지 분석노트와 변형문제 총 일곱 권 피디에프 파일 인쇄 가능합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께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은 물론 저희가 잘 만드는 분석 노트 그리고 변형 문제집 있잖아요. 근데 이거 말고 또 더 많은 자료들이 좀 필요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제가 애들에게 설명할 때 스크린에 이거를 띄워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이런 자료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게 저희가 이름을 브이아이피 수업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워크북인데, 학생용이랑 교사용이랑 만들었어요. 요거를 스크린에 띄워서 같이 풀어보면서 설명을 하는 거고, 교사용은 정답이 반영되어져 있습니다. 지문 복습과 암기가 좀 필요하죠. 그래서 양자택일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용될 수가 있습니다. 양자택일 파일도 있고, 그리고 단어를 시험도 치고 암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든 단어장도 함께 드립니다. 전부 한글 파일로 구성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료를 구매하고 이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올바른 스토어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 패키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하시면은 담당자가 첫 번째는 카톡으로 저희가 제작되는 대로 다섯 강 혹은 열 강의 범주로 계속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또는 그 카페에 게시판을 하나 열 거예요. 요 패키지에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등업을 시켜드려서 그 게시판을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할 텐데, 그 게시판에는 저희가 매일매일 업데이트하는 자료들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수업하면서 활용하는 굉장히 다양한 변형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함께 전부 다 올려드릴게요. 한글 파일이고 편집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두 가지를 저희가 비용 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저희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어, 학생들을 다뤄야 하는 원장님, 강사님, 교사님들은 꼭 활용하시고, 우리 학부모나 학생들께서도 혼자서 공부할 때 용이하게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합의 크쌤이었습니다.